자, 이번 시간에는 이것이 수능 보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를 보면은 그림과 같이 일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곡선 y는 로그 에이엑스가 y는 k와 만나는 지점을 에이비라고 하고 직선 y는 k가 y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하자. 그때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일 때 곡선과 y는 이 루트 이가 만나는 점 사이의 거리는 d이다. 이십 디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어, 일단 이 조건의 뜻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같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좀 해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고, 자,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요게 지금 K죠. 요 길이가 항상 좌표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요 길이가 K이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X좌표는 K가 되겠죠. 이 점의 X좌표는 이케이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요 A와 B의 좌표를 표현해야 되는데 좌표를 표현하려고 하면 함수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 함수는 뒤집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로그 a의 x가 되고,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되죠? y는 로그 a의 x가 되겠죠. 그러면 a의 좌표는 k, 마이너스 로그 a의 k가 되고 b의 좌표는 이케이, 로그 a의 이케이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수평선이죠. 그러면은 이 좌표와 이 y 좌표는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렇겠죠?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로그의 a의 k가 로그 a의 이케이와 같을 테고, 요 마이너스를 지수로 올려주면 k분의 일 되겠죠? 그러면 k분의 일이 이케이와 같고 양변에 k를 곱하면서 이로 나눠주게 되면 k제곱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럼 바로 k값이 나와버리죠? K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인데 그냥 이분의 루트 이라고 해야 되겠죠? 양수니까. 자, 이때 k값이 나왔을 때 이 점의 좌표를 한번 보세요. 이 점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습니다. 아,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 점의 좌표는 k, k죠. 근데 그게 이 곡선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k, k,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렇게 대입할 수 있겠죠. 그럼 대입을 해주게 되면 이분의 루트 이는 마이너스 로그 a의 이분의 루트 이가 되고 마이너스를 곱해서 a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승이 음, 이분의 루트 이가 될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마이너스 일 승 뒤집어라 그 말이죠. 그렇게 하게 되면은 어, a의 이분의 루트 이승이 어, 루트 이분의 이, 그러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이 루트 이가 지나갑니다. 그거, 그게 이거와 만나는 점. 음, 대략 뭐 이렇게 잡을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으면 여기가 지금 이 루트 이라는 소리인데, 그럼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인 거죠. 그러면은 이 점의 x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여기 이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되나요? 그리고 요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쪽으로 보내주고, 결국은 이 점의 x좌표는 a의 마이너스 이 루트 이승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나 이 점의 x좌표는 여기 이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a의 이 루트 이승이 되고, 요 사이의 거리는 x좌표에서 x좌표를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a의 이 루트 이승에서 빼기 a의 마이너스 이 루트 이승이 되겠죠. 자, 그럼 이게 얼마냐라는 거죠. 조건에서 이걸 구해놨죠. 이 루트 이가 나오려고 하면은 이건 네 제곱 해버리면 되죠. 요렇게. 그죠? 그러면 이거 네 제곱하면 a의 이 루트 이승이 되고 그게 사가 될 겁니다. 그럼 얘가 사라고 한다면 얘는 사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분의 십오가 나올 겁니다. 이때 이십 곱하기 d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십 곱하기 사분의 십오에서 답은 칠십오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죠. 좌표 표현하고 요 길이를 구한다. 이때 문제 조건이 같다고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읽을 수도 있지만 k, k라고 읽을 수도 있다. 요 정도 어, 보시고 어, 풀어보시면 되겠죠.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이보다 큰 상수 k에 대해서 곡선, 그 다음에 곡선, 이게 만나는 세 점을 피큐알의 x좌표를 각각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라고 하자. 자, 이런 조건일 때 엑스 원과 엑스 쓰리를 어, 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요 절대값 들어가 있는 요 함수 그래프는 요 함수가 뭔지, 이 함수가 뭔지, 요게 뭔지 식부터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일단 요 절대값이 <clears throat> 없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로그 이엑스죠. 그러니까 요게 로그 이엑스입니다. 요거 y는 로그 이엑스. 그러면은 요거 접혀져 올라간 부분 요거 요거는 마이너스가 붙겠죠. 얘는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입니다. 그 다음 얘는 어떤 그래프인가요? 로그 이엑스를 이렇게 마이너스 붙었죠. y축 대칭 이동을 하고 그걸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k인 거죠. 그걸 지금 절대값을 씌워놨기 때문에 이게 접혀져 올라간 거죠. 그러면 요 부분, 요 곡선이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k일 거고 요쪽 부분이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k일 겁니다. 자, 이때 어, 피큐알의 x좌표를 각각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그러니까 이 점이죠. P의 좌표. P의 x좌표가 엑스 원이고 Q의 x좌표가 엑스 투일 거고 그 다음에 R의 x좌표가 엑스 쓰리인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놓고, <clears throat> 놓고 나서 보면 지금 이 P의 좌표를 구할 때 얘랑 얘랑 연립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에 로그 이의 x랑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같다고 놓을 겁니다. 어, 그리고 요 마이너스를 위로 올려서 지수로 올리게 되면은 x분의 일이 음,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같을 때고 어, 여기다가 x를 곱해 정리해주게 되면 x제곱에 빼기 케이엑스에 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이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뭐다? 엑스 원인 겁니다. 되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엑스 쓰리, R의 x좌표죠. 요 지점. 요 지점도 마찬가지예요. 어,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랑 만나는 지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에 로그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로그 이의 x랑 같다고 놓고 이걸 풀어주시게 되면은 이 식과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 되겠죠? 그 말 뜻은 뭐냐면은 어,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엑스 원과 <clears throat> 엑스 원과 엑스 쓰리다라는 소리입니다. 아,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하라는 소리겠죠. 엑스 원과 엑스 쓰리를 더하게 되면은 두 근의 합 k가 되고 엑스 원과 엑스 쓰리를 곱하게 되면은 일 될 겁니다. 그 조건에서 엑스 쓰리에서 엑스 원 뺀 게 얼마라고 돼 있죠? 어, 이 루트 삼이라고 돼 있죠. 음, 그러면 이 세 개의 관계를 이용해서 어, 구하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그래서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은 엑스 쓰리 플러스 엑스 원의 제곱에 빼기 네 배의 엑스 원, 엑스 쓰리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대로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요거 제곱하게 되면은 어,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 합의 제곱은 k제곱이 될 겁니다. 빼기 사가 되겠죠. 그러면 k제곱은 십육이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자, 어, k에 대한 조건이 있나요? 음, 이보다 큰 상수 k라고 돼 있죠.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제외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사가 돼야 되겠죠.
자, 이때 질문이 뭔가요? 엑스원과 엑스쓰리를 더한 값을 물어봤습니다. 어? 더한 거는 k인데 그럼 답은 사가 돼야 되겠죠. 간단하겠죠? 어, 이 정도는 풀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 문제. 에프엑스가 주어졌고 지엑스가 주어졌네요. 이거에 대해서 두 양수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곡선과 y는 a, y는 b로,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육이래요. 이거는 많이 풀어봤죠, 우리가. 자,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게 되면 어, 이엑스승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게 에프엑스죠. 에프엑스는 이엑스승. 이걸 그대로 이만큼 이동시켰다 이 말이죠. 지엑스라고 하는 애는. 그러면 지엑스는 이엑스 빼기 이승입니다. 이때 어, y는 a와 y는 b가 지나가죠. 자, a가 작은 값이고 b가 큰 값입니다. 이렇게 지나가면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이야기죠. 쉽죠? 이 정도는. 자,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렇게 수평선, 다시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은 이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의 넓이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요 길이는 b 빼기 a가 될 테고, 그 다음 평행이동을 시킨 요런 상황에서 수평선을 그어버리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는 무조건 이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도 무조건 이가 되는 거고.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요걸 떼서 요로 옮겼기 때문에 뭘 구하는 거죠? 요 사각형의 넓이가 육이다. 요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럼 요 길이가 어, 삼이니까 결론적으로 어, 삼 곱하기 다시 삼이 아니라 이죠. 음. 결론적으로 어, 이 곱하기 b 마이너스 a가 육이다 라는 소리고 b 마이너스 a가 삼이 나오겠죠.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나 조건. G의 inverse B예요. 이거의 역함수죠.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되죠? 역함수는 자, G의 inverse는 어, 바로 되겠죠. 로그 이의 x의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F의 inverse는 F의 inverse는 로그 이엑스가 되겠죠. 자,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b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로그 이에 로그 이의 b에다가 플러스 이 빼기 f inverse a 로그 이의 a가 되겠죠. 이게 지금 로그 이의 육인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정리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얘는 음, 요거는 로그 이의 사죠. 사비 a분의 로그 이의 a분의 사비가 되겠네요.
이게 지금 로그 이의 육이다 이 소리고, 어, 그러면 결국은 a분의 사비가 육 돼야 되겠네요. 그럼 날려주고 이, 삼. 음, 결국 b는 얼마죠? 이분의 삼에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이걸 여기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삼에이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a가 되겠죠? 그게 삼입니다. 그럼 이분의 a가 삼이니까 a 값은 육 되겠죠? A 값이 육이니까 여기 집어넣어주게 되면 b 값은 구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십오가 돼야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A가 일보다 큰 실수에 대해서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두 곡선, 보는 순간 뭔가 좀 냄새가 나죠. 밑이 A입니다. 혹시 역함수 관계가 아닐까라는 의심 정도는 하고 봐야 되겠죠. 어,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하고 이거와 y축과 만나는 C라고 하자. 에이비가 이 루트 이일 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 루트 이예요. 그리고 기울기가 나와 있습니다. 많이 봤던 문제죠. 에이비씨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오십 에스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뭐 식으로 풀 수도 있지만 뭔가 향기가 좀 많이 나죠. A, A. 그 다음에 여기 X 빼기 일 보이시나요? X 빼기 일 보이시죠? 아, 요거, 요거. 자, 원래는 어떤가요? A의 X승이 있고 로그 이의 X가 이렇게 있습니다. 로그 A의 X가 있습니다. 이 두 개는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중간에 y는 x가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런데 이 그래프를 일만큼 이동시켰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일만큼 이동시켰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것도 일만큼 이동시키면은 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겠죠. 이걸 파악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아, 일인 요렇게 요게 y는 x 빼기 일이 될 겁니다. 어? 그런데 요 직선이 나와 있죠, 지금. 그러면 이 점의 좌표, 그 다음에 A와 B의 중점이 이 점이 되겠죠. 근데 이 점의 좌표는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입니다. 연립을 해버리면 되죠. 어, 그러면 x 빼기 일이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사가 되고, 어, 이엑스가 오가 되니까 x 값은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리고 y 값은, 어, 이분의 삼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요 점의 좌표가 나와버렸습니다. 이분의 오, 이분의 삼이라고. 자, 그 다음 요 길이가 지금 이 루트 이라고 돼 있죠. 이거 많이 풀었습니다. 요 길이가, 아이고 다시 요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렇게 어, 직각삼각형을 그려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알파 대 알파 이렇게 될 겁니다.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요 길이는 이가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되겠죠? 그 다음 이 점이 이 점이 이 두 점의 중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이 점의 좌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와 얘의 비도 일 대 일이죠. 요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해되시나요? 근데 여기 중점이라는 소리는 요 길이, 요 길이가 루트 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루트 이기 때문에 일 대 일인 거 맞나요? 일, 일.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점의 좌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일만큼, 여기서부터 일만큼 가면 A의 좌표가 나와버립니다. A의 좌표. 그죠? 그러면 얼마죠 얘가? 이분의 삼에, 이분의 오에서 어, 일만큼 왼쪽으로 그러면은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분의 삼에서 일만큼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분의 오가 되겠죠. 자, A의 좌표가 나온다는 소리는 이 A가 곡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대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이분의 오가 A에 어, 이분의 삼을 대입했으니까 이분의 일 제곱 되겠죠. 자, 그래서 양변 제곱해버리게 되면 결국 A 값이 음, 사분의 이십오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이까지 이해되시죠? 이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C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C의 좌표? 좌표를 알아야 되니까 물론 우리가 A의 좌표를 구했으니까 B의 좌표도 여기서부터 일만큼 내려오고 오른쪽으로 일만큼 가면 B 좌표도 나와버리죠. 좌표가 다 나와버립니다. C는 여기 영 넣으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 영 넣어주게 되면 A분의 일이죠. A 값이 사분의 이십오예요. 다시 A 값이 사분의 이십오니까 어, 요거는 A분의 일. 그러니 요 점의 좌표는 이십오분의 영, 이십오분의 사가 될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게 목적인데 요 길이 이 루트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걸 밑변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수직하게 그었을 때 이게 높이죠. 요, 요 길이는 이 직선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가 됩니다. 그죠? 요 직선에서. 그러면은 어, 정리해주면 x 플러스 y에 빼기 사는 영에서 영, 이십오분의 사까지의 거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루트 루트 이분의 영, 이십오분의 사, 그죠? 절대값 이십오분의 사에서 빼기 사 한 개 높이가 될 겁니다. 어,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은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되나요? 어, 백이니까 어, 구십육 되겠죠. 그래서 이 높이가 루트 이분의 이십오분의 구십육. 그래서 이십오 루트 이분의 구십육 이렇게 적어줄까요? 그럼 넓이는 어떻게 표현되죠? 이분의 일의 밑변 이 루트 이였죠. 높이 이십오 루트 이분의 구십육. 루트 이 없어지고, 그죠? 어, 요거랑 요거랑 없어지겠죠? 어, 그러면은 답은 이십오분의 구십육. 근데 오십을 곱하는 거니까 오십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십육을 해주게 되면 이가 남고 백팔십, 백구십이가 답이 돼야 되겠죠. 이 방식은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기울기를 잘 보라고 말씀드렸죠. 기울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곡선 사이의 관계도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요 길이가 나와 있을 때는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요 길이가 나와 있으니 일 대 일 대 루트 이다. 그죠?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나와 있으니 이쪽으로도 그려가지고 일 대 일 대 루트 이다 라고 해서 좌표를 찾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이번 강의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